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 시계를 거꾸로 되돌려드리는 소중한 건강 파트너 타임머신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월은 흘러도 우리 몸의 시간만큼은 지킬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타임머신은 단순한 건강 상식을 넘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가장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드릴 귀한 지혜만을 엄선해 전해드립니다. 비싼 보약 한 첩보다 값진 것은 올바른 음식과 매일의 습관입니다. 저와 함께 어제보다 더 건강하고 젊어지는 시간 여행을 시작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빛나는 노후를 위해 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건강한 노후를 설계해드리는 실버 헬스케어 마스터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우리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혈관은 수축하고 근육은 뻣뻣해지며 면역력은 바닥을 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오늘도 그저 입맛이 없다는 이유로 혹은 이가 아프다는 이유로 물에 밥만 말아 드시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당신의 수명을 결정짓는 겨울철 생존의 열쇠. 설마 아직도 꼬막을 그저 겨울철 흔한 술안주나 밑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근육이 녹아내리고 뇌세포가 죽어가는 것을 방치하고 계신 겁니다. 노년기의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사망으로 가는 급행열차와 같습니다. 근육이 빠지면 혈당 조절이 안 되고 결국 심혈관 질환과 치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이 꼬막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이것은 겨울철 우리 몸에 무너진 기초대사를 바로잡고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하며 꺼져가는 근육의 불꽃을 다시 살려낼 천연 혈액 보충제이자 근육 강화제입니다. 꼬막 한 알에 담긴 폭발적인 에너지를 무시하고 지나친다면 여러분은 다가올 혹한기에 자신의 건강을 지킬 가장 강력한 방패를 잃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왜 의사들이 겨울만 되면 꼬막을 먹으라고 입이 닳도록 말하는지, 왜 이것이 실버 세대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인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십시오. 여러분의 남은 인생 30년을 좌우할 정보입니다. 3대 핵심 효능 과학이 증명한 꼬막의 경이로움. 3위간을 살리고 시력을 보호하는 천연 타우린의 보고. 꼬막에는 낙지나 오징어보다도 풍부한 타우린이 들어있습니다. 이 타우린은 우리 몸 안에서 혈관 속의 청소부 역할을 수행합니다. 고령자가 되면 간 기능이 저하되어 해독 능력이 떨어지는데 타우린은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담즙산 분비를 촉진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 특히 60대 이후 급격히 찾아오는 노안과 황반변성을 걱정하신다면 반드시 꼬막을 드셔야 합니다. 타우린은 망막세포를 보호하고 시력 감퇴를 늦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눈이 침침한 건 나이 탓이지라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영양의 결핍이지 노화의 숙명이 아닙니다. 꼬막 속의 타우린이 여러분의 흐릿해진 세상을 다시 선명하게 닦아줄 것입니다.
2위 뇌세포를 깨우고 빈혈을 타파하는 철분과 비타민 B12의 폭격. 존경하는 여러분, 꼬막을 삶았을 때 나오는 붉은 물을 보신 적 있습니까? 그것은 오염된 물이 아니라 꼬막의 혈액 속에 들어있는 헤모글로빈입니다. 조개류 중 유독 꼬막에만 헤모글로빈이 풍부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천연 철분제라는 뜻입니다. 고령층이 겪는 어지럼증과 무기력증의 상당수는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에서 옵니다. 또한 꼬막에 가득한 비타민 B12는 뇌세포의 사멸을 막는 방어막입니다. 신경계를 유지하고 DNA를 합성하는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기억력이 감퇴하고 치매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꼬막을 드시는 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뇌혈류 촉진제를 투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1위 근육 녹는 것을 막아주는 고밀도 단백질과 셀레늄의 결합. 오늘의 가장 파격적인 정보입니다. 꼬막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의 대명사이지만 진짜 핵심은 셀레늄과의 조합입니다. 셀레늄은 우리 몸의 노화를 막는 최강의 항산화 방패입니다. 60세가 넘으면 근육이 매년 1%씩 줄어듭니다. 이를 막으려면 단백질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근육세포의 염증을 막아주는 셀레늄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꼬막은 소화 흡수율이 매우 뛰어나 위장이 약해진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근육을 생성할 수 있게 돕습니다. 닭가슴살처럼 퍽퍽하지 않으면서도 그 이상의 양질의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지팡이를 버리게 만드는 근육의 힘을 만들어줍니다. 꼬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동년배들보다 훨씬 탄탄한 다리 근력을 유지하며 청춘의 걸음걸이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꼬막이 가진 진정한 위력입니다. 부작용 및 독이 되는 섭취법, 생명을 위협하는 실수. 이것은 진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 대목에서는 정말 엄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통풍을 앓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꼬막 섭취를 극도로 제한해야 합니다. 꼬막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을 생성하는데 통풍 환자가 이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관절에 유리 파편이 박히는 듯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꼬막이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고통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 또한 심혈관 질환이나 신장 질환으로 저염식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꼬막의 간장에 주의해야 합니다. 꼬막 자체의 염분도 무시할 수 없는데 여기에 짠 양념장까지 듬뿍 얹어 드시는 것은 혈압을 폭발시키는 행위입니다. 반드시 양념을 최소화하거나 채소와 곁들여 염분 배출을 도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주의하실 점. 겨울이라고 방심하고 꼬막을 날 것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자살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노로바이러스나 비브리오균은 고령자의 약해진 면역체계에 치명적인 타격을 줍니다. 심한 경우 패혈증으로 이어져 생명이 위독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85도 이상의 온도에서 충분히 익혀 드셔야 한다는 사실, 제 이름을 걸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5. 결론 및 감동적인 마무리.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도 긴 글 읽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목소리를 높여 꼬막의 중요성을 강조했는지 이제는 이해하시겠습니까? 나이가 든다는 것은 많은 것을 내려놓는 과정이라지만 건강만큼은 절대로 내려놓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두 발로 걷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웃는 모습이야말로 객지에 나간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그 어떤 유산보다 위대한 선물입니다. 아픈 부모를 바라보는 자식의 마음은 미어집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아끼는 것이 곧 가족을 사랑하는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저녁 시장에 나가 싱싱한 꼬막 한 바구니 사오시는 건 어떨까요? 정성스럽게 삶아 따뜻한 밥상 위에 올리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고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황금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귀한 정보를 혼자만 알지 마시고 소중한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깊이 있는 의학 정보를 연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그날까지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